돌려. 지금 후진했어.
오!
오, 씨.
아, 여기서 운전 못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할 수 있어. 여기가 그나마 나.
여기서 운전이 불가해.
야, 이거 레버 다시 당겨줘.
빵 망했어.
Thank you. 아이씨. 아, 내 에바야, 근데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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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기어를, 기어를 해야 된다니까? 기어. 잠만, 잠만.
시동 걸었고.
후진으로 후진. 아, 후진 기어 일단 넣고 해야지.
어. 그럼 후진으로 가는 거지, 차가?
아, 어.
어, 전진 기어 이제.
전진 기어 넣고. 아, 전진 기어.
어. 놓고 가볼게. 뭐야, 이거.
후진, 후진, 내가, 내가 기어 넣어줄게. 다시.
어, 너 후진했어?
어.
전진. 이게 가볼까? <laughs> 왜 이래, 이거. 후진.
어려, 어렵다니까.
전진.
아니, 야, 불나, 차, 이제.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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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가, 갈게. 좀 더 후진. 전진. 갈게.
아, 야, 야, 야.
<laughs>
아이. 아니, 건민아, 이거 오바야.
야, 내가 살릴게. 야, 타.
야, 다시 붙여. 다시 붙이라고.
뭘.
차 다시 붙여, 함선에다가.
다시 붙이면 돼?
아, 한번 박으면 터져, 임마.
다시 붙이면 정상 돼?
어, 어, 터져. 이거 일단, 어, 붙여야 돼, 일단.
돼. 일단 너도 타.
아니, 뭘 타. 나 죽이려는 거잖아, 빨리.
친구잖아. 나만 죽어?
차를 회복시켜야 된다고.
알겠다고.
아.
알겠다고.
아, 너희 뭐 하냐고.
시동 다시 걸게. 아이고, 씨. 왜 이래, 이거. <laughs>
<laughs> 아이, 미친놈아, 제대로.
야, 너 뭐야? 야, 붙은 거야?
에, 위험할 것 같은데, 건민아? 아니, 제대로 하라고.
씨, 붙은 거야? 왜 이래, 씨. 말을 안 들어, 차가.
아니, 붙이라고, 빨리 가자고.
잠시만, 씨. 왜 이래? 왜 이래?
시동을 걸라고, 시동.
너, 너 한번 타서 해봐. 어.
야, 개 무서운데?
이거 조금 알아서 자동으로 회복되는 차야.
<laughs> 자동으로 회복된다.
어, 됐어. 진짜, 진짜야, 진짜. 아!
<laughs>
내가 받았어. 내가 기억.
아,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일단 조금 갈게. 뒤에서 밀어줄게.
돌려. 뒤로 후진해.
오!
오, 씨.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죽었다.
나는 파업을 할게. 아, 그냥 놀고 있어, 둘이서. 그냥 에바잖아, 진짜. 아. 아니, 겁매냥 트롤을 하고 있어, 너 막.
아니, 뭐야, 이거 할 수 있는 거야.
아, 레알. 그냥.